안녕하십니까. 종합실담학개론 저자 고우석입니다. 이번 시간은 이 범어천자문 백사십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은 이 니티의 도래 규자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한자도 이렇게 니티로 읽으시면 정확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니티를 실자문자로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른쪽에서 쭉 내려주시면은 장음의 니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기본에 타를 써주시면서 단음의 이를 왼쪽 위에서 쭉 내려주시면은 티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니티가 써지겠습니다. 잘 봐주십시오. 자, 다음으로 동국정운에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규의 평성의 오 권의 삼십구 페이지에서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 전서의 채로 보면 글자가 이렇게 쓰이겠습니다. 잘 봐주십시오. 자, 다음으로 몽고 자운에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스바 문자로 이렇게 두 가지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자, 여기에 음가가 이렇게 지의 음가가 이렇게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자, 똑같이 이렇게 이제 지의 음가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글자가 비슷해 보이는데 여기에 표기는 Y자 위에 점이 두 개 있는 표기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음가는 그냥 이렇게 Y자의 음가가 이렇게 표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 여기에 음가가 이렇게 우의 음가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여기에 음가가 이렇게 이 A의 음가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이렇게 구의, 구의, 이 구의, 아무튼 이제 규의, 아무튼 이제 그런 음가에 가깝게 표기된 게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렇게 표기가 되고, 이 실제 이제 현대 학자들이 밝힌 음가는 이렇게 이 케로, 케로 이렇게 발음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비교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몽고 자운에서 보면 이렇게 사지로 되어 있습니다. 네 번째 지의 운에, 네 번째 지의 운에 평성애가 글자가 있다는 것입니다. 잘 봐 주십시오.
자, 다음으로 거란 소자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글자가 이렇게 표기가 됩니다. 그래서 자, 첫 번째의 글자는 이렇게 이 도래 음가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문자표에서 보면 이백십팔 번에서 찾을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자, 두 번째의 글자는 하의 음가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문자표에서 보면 오십일 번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자, 세 번째의 글자는 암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도라암으로 이렇게 표기가 되어 있고요. 이 예절을 뜻하는 이렇게 예로 표기가 되어 있고 또 이렇게 규, 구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이제 규자를 찾아서 이 문자를 소개해 드린 것입니다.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서하 문자를 보면은 이제 글자가 이렇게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따로 글자를 찾기 어려워서 이 영어의 룰로 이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는 이제 규자 대신에 법률 룰자로 표기가 되어 있지만은 이제 그 룰이 이제 비슷하기 때문에 따로 이렇게 서하 문자로 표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자, 여기에 부분을 찾아서 부수를 찾아서 글자를 찾으면은 글자 찾기가 쉽습니다. 그래서 발음이 이렇게 이제 이 G와 J에 가까운 이제 음가로 보시면 되겠고요. 삼천칠백십사 번에서 이 글자를 찾을 수가 있겠습니다. 잘 봐 주십시오. 그리고 자, 다음으로 여서의 문자가 되겠습니다. 글자가 이렇게 표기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발음은 이렇게 콰로 표기가 되고 이렇게 사십사로 되어 있는 게 특징입니다. 그리고 자, 문자 앞에서 보면은 백육십칠 번에서 글자를 볼 수가 있습니다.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 오늘은 여기까지 준비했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